RB님 안녕하세요. RB. 자, 이 미니맵을 보면서 양팀의 전략을 탐구할 수가 있지.
전쟁이 시작됩니다.
지금 오늘 제가 이거 쫙 훑어봤는데 GOD는 용병이 세고 신뢰는 그냥 자기네가 세요. 네. 그래서 500만 이상 수가
요새의 주인이 되기 위해 진격해
시작됐다. 그만, 주대기 그만 털고 볼게요. 네. 일단 미니맵 볼게요. 아니 벌써 와 있어? 미니맵 봅니다. 파란색은 버프 신경 안 쓰네. 예. 신뢰 버프 신경 안 씁니다. 네. 신뢰는 먼저 문 뚫기. 왜 안 보여? 네, 신뢰 이거 물약 빨고 문 때려야지 이 사람들아. 물약을 빨고 공성 파괴 물약 빨고 문 때리세요 빨리. 예, 버프는 지금 일단 GOD는 예, 버프를 먼저 신경 쓰네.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며칠 전에 이거 더킹이 했던 구독 그대로 나오지. 네. 예, 강호는 몰빵이었고 더킹은 버프였고.
파괴되었습니다.
예, 하나 깨졌죠? 두 개 다 깨졌고. 이 몰빵 작전은 최대한 많이 몰빵하는 게 좋은데. 그러면 첫 쿨에 각이 나오거든요. 예.
레드팀의 성문이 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첫 쿨에 각이 나와. 이게 쭉 더 그냥 5명 빼고 다 와야 돼. 그러면 각이 한번 나와. 네, 근데 수비 병력이 많네. 여기 속도 볼게요. 딱. <clears throat> 이제 강호 더킹 구도랑 좀 비슷하게 가는데 여기 뚫는 게 조금 느리네 GOD가. 강호는 여기 금방 뚫었거든요. 예. 봅시다. 아, 여기 수비 봐. 와, 수비 다 왔죠? 예, 수비 다 왔어요. 디코로 수비 그냥 back back back. 지금 거의 뭐 텐백이야 이거. 지금 텐백이야. 여기 너무 많아. 예, 지금 GOD 지금 텐백. 예. 딱 미니맵만 보면 딱 보이죠. 미니맵 보면 보여. 지금 GOD 텐백. 신뢰 아주 여유 있어. 예, 신뢰 아주 여유 있죠 여기. 그래서 최소한의 병력으로 문 잘 막고 있지. <clears throat> 이거는 고투력들이 와서 물약 빨고 meteor 던져야지. 일단 뚫고 봐야지. 여기. 이거 너무 많은데? 아니 수비 너무 많어. 아니 수비 너무 많어. 군주만 죽으면 되는데. 아, 이러면 아무것도 못할 텐데. 그치, 그치, 보이죠? 이제 빨간색 좀 올라갔어요. 문 뚫어야 돼.
야, 문 뚫어. 1.4 해. 1.4 해. 1.4 해야지, 이 사람들아. 공성 물량 아끼지 말고, 빨리. 빨빨빨빨빨빨빨. 갑시다, 갑시다. 뚫어야 재밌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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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lears throat> 이제 거의 다 이제 잘 뚫네요. 쿠조, 일루션. 아, 군주님, 엘더 군주님. 아, 죽지도 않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죽지도 않아 한순간 바로 없어지셨는데? 순간이동 하셨나? 자, 수비 개 많다, 여기. 근데 여기, 이거, 요 턴만 버티면은, 이거 문 뚫리면은, 이제, 신뢰도 수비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예. 버프 이중첩을 만약에 먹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GOD가 조금 이제, 조금 더 수월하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버프를 신뢰가 두 개 다 챙기면은, 신뢰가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지금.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진도가 느려, 지금. 여기 하나 남았는데, 진도가 느려. 진도가 느려, 예. 이거 화력 차이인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수비가 너무 많아, 지금 템백.
성물각인 시작!
왔죠?
바람을 재단하니
실패, 각인 실패고, 일단,
성물각인 실패.
요번에도 버프를, 예, 버프 요번에도 GOD가 잘 챙기고 있어요.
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예.
성물각인 시작!
GOD가 버프 잘 챙기고 있어요. 요번 두 번째 턴만, 예.
성물각인 실패.
즉부 좋네 하면서, 예, 즉부 엄청 하면서 요번 턴만 버티면은 버프 이중첩부터는 조금 팰 수 있어. 조금 이제 숨통 트입니다, 이거. 3중첩부터는 난리 나고요. 네. 네, 노라 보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아직 못 들었나? 아, 버프 뭐야. 아, 여기 버프 막혔네. 아, 신뢰 정신 차렸죠? 예, 버프 막혔어요. 지금. 아, 가긴 못했어.
팀 성물각인
이러면은 GOD가 너무 시간 끌리는데? <clears throat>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조던, 조던! 아, 실패.
성물각인 팀 성물각인 시작!
아. 뭐야, 왜 안 죽었어? 여기다, 링님 여기 있죠, 링. 링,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딩, 10초. 9, 8, 여기 있어요.
방어탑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4, 3,
2.
개발 끝났어. 아니, 대박 예감이었는데. 일단은, 최다 데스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수비를 거의 못 해주셨네, 이거. 첫 버프만 챙기고 수비를 거의 못 하셨네. 첫 버프 챙기고 문을 너무 늦게 뚫었어. 자, 사망 볼게요. 두 자릿수 사망 있나? 아, 두 자릿수 사망. 천상군님, 예, 천상군님, 유빈님 11데스. 그 다음에, <gasps> 잠깐만, 유빈님 10, 잠깐만, 잠깐만. 씨. 라온님, 카소님 19데스.
카소우님이 19death고, <clears throat> 예, 카소우님이, 예, 즉부킹이네. 카소우님 즉부킹. 카소우님 고생하셨습니다. 카소우님. 네, 열심히 하셨지만, 예, 아깝습니다. 네.